어, 동상이다.
2차 돼.
<laughs> 동상.
<laughs> 동상 같은데, 동상?
<laughs>
맞아.
자, 그럼 저 동상은 무시하고
딱 그 유명한 이런 젠장.
이제 우리가 사실상 메인 보스라고 해야 되나? 거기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
그치.
그거 잡기 전에 일종의 애프터케어? <laughs> 그런 걸로
응.
여태까지 놓쳤던 보스 같은 것들 싹 다 잡아버리려고
오케이.
하고, 이제 뭐냐, 또 안 만났던 NPC 이벤트도 가능한 한 다 끝내고, 그 누구냐, 성직자 콜린? 그 자식 이벤트 아직 남았어.
아, 맞네.
오.
홀린 남았었네, 생각해보니까.
그 영상에서는 내가 실수로 날려먹어가지고 못 만들었는데, 아 잠깐, 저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 이거.
응.
맞나?
에헤이.
모르겠다. 일단은 암튼
못 만들었는데. 어.
콜린한테 뭔가 망각의 비약을 주고 헤어졌었어. <laughs> 거인들의 산령에서.
아, 맞아.
어. 그런 일이 있었어?
아 뭐야, 위쪽이 아니잖아. 낚였어.
뭐야. 떨어져야 돼?
내려가자. <laughs> 돌아서 내려가. 돌아서. 떨어질 필요 없잖아. 여기가 아니었나? 아, 오셨네.
오.
아, 죽음을 해세.
화이팅!
너도 싸워 임마.
아, 맨날 귀찮은 짓은 나만 시켜.
자, 운명의 죽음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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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겠다. <laughs> 아이씨.
쉬운데?
그래, 넌 쉽겠지. 너네는 쉽겠지. 설아, 너 왜 마법 쓰고 있냐? <laughs> 왜 직업이 바뀌었냐 너.
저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laughs>
이뻐 보였냐?
성직자 아니셨나요?
저를 중력의 마술 대가라고 불러주시오.
<laughs>
근데 안 맞아!
데미지도 안 들어가.
그래, 안 맞으면 소용없지. 일단 얘네로 시간 끌 생각 없으니까.
죽었다!
너가?
어, 내가.
그 영체 같은 거 잔뜩 불러서 그냥 빨리 잡아버리자.
흑검 간지나긴 한다.
그치, 간지로 보고 싸우는 거지 이건. <laughs> 자,
가라 간지로.
이거 일단 신성 속성 있을 텐데 생각보다 별로 안 통한다. <laughs> 어?
오, 영체랑 같이 써!
이야! 간지!
와!
간지!
오.
딜 들어가는 거 뭐?
<laughs>
와,
우! 재밌었다. 잘한다 내 영체.
끝내주게 들어가는데.
폭발하는 영혼화염 저 하나 얻었고, 다음 위치로 가자.
아, 딜 살벌하다.
그래.
난 죽어있어서 못타요.
아 맞다, 워프 못하는구나. 아, 왜 죽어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지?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멀어, 멀어.
<laughs> 할 말 없어. 뭔가 라디오 같은 거 틀었으면 좋겠다. <laughs> 롱아, 운전할 때 듣는 좋은 음악 같은 거 없니? <laughs>
운장할 때 듣는 음악?
운전할 때 듣는 그 드라이브용 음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laughs> 약간, 노래는, 뭐라 그러냐?
<laughs>
가사는 없는데 신나는 그런 곡?
어, 그런 거.
캐논 변주고?
뭐야 그거.
<laughs> 깨달으면 찍어.
<laughs>
와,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그거.
운전할 때 듣기 좋은
드라이브용 음악이나 틀어봐 롱아. <laughs>
드라이브냐?
진짜 틀지 마.
아, 드라이브용 음악이, 아,
그건 음악이 아니야 롱아. 효과음이지.
잠깐만, 파일을 뒤지고 있어.
설이 왔다.
아, 왜 벌써 와?
아이.
나 찾아보고 있는데.
오케이. 나 다시 올게.
아니야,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설이 왔으면 가야지. 다음엔 저쪽.
다음 기회에 계속.
야, 이번에도 가는 길 뭔데 그냥 계속 찾지 그랬냐. <laughs>
그러니까.
아,
아니야, 근데 음악도 막 틀면은 유튜브에 걸려가지고 재생 못해. 그 부분 잘라야 돼. <laughs>
그래서 저작권 없는 걸로 틀려고 했지.
여긴가? 비키렴.
저기야.
어? 이거 부셔갖고 먹었어야 되는데, 아깝다.
뭐 나중에 먹어. 그래봐야 단속이겠지 뭐. 됐다. 여기 동굴로 들어오면 돼.
들어왔어.
기델 동굴.
기댈 수 있는 동굴?
그런가 봐.
아, 딴지로 걸어야지. 여기 진지하게 말하고 있어.
<laughs> 아니, 그거 말고 나도 떠오른 게 없었는걸.
아, 방송감 없어.
방송각은 너가 갖고.
정말.
어, 뭐야 이거?
뭐야?
아래쪽에 뭐 어떻게 된 거야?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얇은 그런 거 같거든?
이게 얼음이 올려져 있는 건가?
그렇다고 이걸 뛴다고 깨질 것 같진 않은데.
아니, 3명이면 깨지지 않을까?
안 깨져, 안 깨져. 아니면 여기다 용암탄이라도 던져보든가.
와, 신기하다.
어디다 쏘는 거야?
아, 저기에 써주는구나. 잠깐만.
근데 이거 진짜 가다가 뭐 하나 부서질 것 같은데. 어, 깜짝아! 혼종 있다.
이제 물로는 앞이 보이지 않을 것이요.
아니, 마법도 쓰고 기도도 쓰고 너 혼자 다 해먹네?
<laughs>
<laughs>
아, 그럼. 장거리의 대가는 바로 나야.
물리는 나한테 맡기고. <laughs> 아니, 물리 공격은 나한테 맡기고.
그럼, 그럼.
혼종 몇 마리 있는 것 치고는 굉장히 횡한 동굴이다.
아, 별게 없는데?
그러니까.
이러니까 전에 돌아다닐 때 못 찾았지.
자,
뭐야, 너 70까지 찍었어?
그럼 신앙이랑 같이 찍느라고 좀 고민 좀 했어.
설이 이제 종이장인 거 아니야? 체력이라던가?
어, 종이장이야.
<laughs> 우리 중에서 제일 단단한 애였는데. 아!
야, 저거 신앙의 신비에 그러면 야, 뭐야?
신비는 별로 안 찍어도 되지 않았을까?
12를 별로 많이 안 찍었네.
어라? 길이 있어? 이게 끝이라고? 여기에도 보스가 하나쯤 있을 텐데? 어디에나 보스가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어디에나 저기에나 여기에나.
못 찾고 있는 건가?
아니, 특수한 걸로만 깨지나?
그런 걸 수도 있어.
기믹형 바닥이다?
어.
어허?
아 잠깐만, 이쪽에 길이 아닌가? 아 아니다, 길이 아니네. 막힌 길이네. 또 다른 막힌 길이네. 어? 잠깐만, 너 그쪽에 길 있니?
어.
아이씨, 설아 여기.
뭐야, 길.
야, 있다.
아, 길 있어, 어디?
어 여기.
어.
어디냐 너? 아 저쪽에서 오고 있네.
나 한참까지 찾으러 갔다 왔지.
이런. 요런 데 숨어져 있네, 씨.
으쌰!
와, 어떻게 찾았냐?
아 미켈라의
아이템 있을까 하고 올라가는데.
수련 먹으려고 왔다가, 아 여기서 그 얼음 밑으로 가나보다.
아, 그러네. 어.
안쪽에는 뭐 없고.
보스 라운드 같냐?
아 깜짝아. 화난의 파리 약해.
해파리.
나 혼자 하다가 해파리 화나면 공격도 하는구나 하고 놀랐잖아.
어 공격도 해. 저렇게 빨간색으로 빛나면 공격하겠다는 표시야. 전에 말해주지 않았니 내가?
어. 아니, 아니. 처음 보니까 공격하는 거를.
그랬니?
동상기야. 어?
왜?
얘네가 공격도 하는구나.
FP가 없어, 이제.
야! <laughs> 보스 눈앞에 두고 있는 거 알지?
<laughs> FP가 없어, 어떡하지?
나는 3개밖에 없어.
너네 FP 소모 심하다. 아 잠깐 떨어졌다. 으아! 난 죽었어. <laughs>
아, 그럼 너 성매병 많겠네. 부럽다.
부럽다, 야.
자, 마리카의 쐐기가 있다고? 일단은 그 룬 회수를 해야 되니까 축복으로. 저 아래로 내려가면 쐐기가 있나 보다.
아! 아! 어?
떨어졌네.
살았어.
아이씨. 치사해. 지만 살아남고. 어디더라?
아, 이걸 왜 죽어?
지만 산 게 아니라 너만 죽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보다 체력도 많은 게.
그 낙사에는 체력이 이고 자식 없어요.
좋아, 오랜만에 루네오를 한번 써볼까? 이야!
얻었니? <laughs> 한동안 루네오 없다고 징징대더니만
어. 한 개밖에 없어. 이제 없어. 그 한 개 썼거든.
그 귀중한 거를 지금 쓴다고?
그럼 안 죽으면 되는 거잖아?
<laughs> 아, 룬 여기 있다.
아, 큰일 났네. FP가 너무 딸리네.
들어가서 한번 죽어. <laughs> 렁이도 루네오 날리고.
좋아, 그럼 난 죽고 올게.
어? 그쪽?
어?
들어갔다.
죽어, 망할 성기사야!
아! 본인이 죽으시면 어떡합니까?
아니, 성배병 가지고 온다고 했어.
<laughs>
다 들어왔. 뭔가 좀 이상한데? 나 분명히 성배병 가지러 간다고 죽었는.
아니 근데 어차피 보스전 들어왔으면 그냥 죽어있을걸 그대로? 아 잠깐!
그니까.
얘 세다!
이 자식들 나의 루네오를!
좋아!
좋았어, 계획대로야.
계획대로 됐어!
아! 렁아, 너의 루네오가 날아갔어. 어떡해. <laughs>
이 자식들 오랜만에 맛 좀 보려고
헐, 불쌍해.
와, 우린 진짜 열심히 싸웠는데
했더니만.
아,
왜 쐐기가
뭐야.
물방울이라도 부를걸.
이쪽이죠? 진심입니까? 보스전 방이 아니라 이 해파리들을 거치고 가야 된다고? 뭐 해파리들 자극 안 하면 괜찮지 않을까?
빨간색이면 공격한다면서.
이미 빨강색인걸?
아니 그래도 그냥 무시하고 앞으로 가면은 뭐 되겠지. 굳이 싸울 필요 없잖아? 평화롭게 가자, 평화롭게.
아이, 뭐.
우리가 잡고 싶은 건 보스지 해파리 따위가 아니야.
아! 아! 아!
렁아,
너 꼴났어.
떨어져 죽거나 있고.
어떻게 이걸 떨어져 죽어. 야, 너가
이걸 어떻게
너를
유일하다.
떨어져
따라해보고
여기서 떨어지고
죽지?
싶었어.
죽은 건. <laughs>
아, 진짜.
너를 따라하고 싶었어.
뭐라고?
무로가 어떻게 해서 따라서 죽었을까? 떨어져서 죽었을까?
난 떨어져 죽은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야.
고민 고민하면서 너 편집을 없앨 거지, 이 자식! 나쁜 자식!
<laughs> 안 없애. 안 없애. 그렇지, 그렇지, 얘들아. 내가 죽잖아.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룸만 회수하고 나이스. 뭐야? 혼종 주제. 아! 우와, 한방! <laughs> 아니 뭐야? 한 방이라고?
한방 당했다.
아니 그 저놈이 성스러운 칼날 같은 걸 쓰는데 그거에 한 방에 쓸려 나갔어.
헐.
어?
아 진짜 니들이 이따 한번 봐봐.
아파, 아파.
별 데미지 안 입었던 것 같은데 지금. 저거 어? 잠깐. 왜 에너지파 안 쓰냐? 왜 검기 안 쓰냐 너?
뭐야? 저 그냥 저 검 휘두른 거에 죽었다는 거야?
아니야, 검기를 썼다고. 검기를 <laughs> 썼다고.
와!
<laughs> 내 말을 들어줘.
무로. 너무해.
그랬구나.
아 진짜 검기를 썼다니까? 아 그래, 저거 봤지 방금?
못 봤어.
야!
못 봤어.
<laughs> 아니 그래,
뭐가 날라온 거.
서리는 카메라 각도 때문에 못 봤다 할 수 있겠는데 렁이는 봤을 텐데.
아, 마법 때문에 못 봤어.
뭐라고?
그치, 그치.
너 내 거 안 봤잖아.
나도 못 봤어.
<laughs> 아니 이제서야 마법 때문에 시야가 가려진다는 핑계를 한다고? 우리가 그렇게 시야 가린다고 뭐라 했더니만.
너 내 거 보고 있었어? 너 내 거 안 보고 있었잖아. 나만 아는 것이야, 진실은.
<laughs> 아 나 진짜 와 진짜 렁이 시점 안 보고 있었으니까 뭐라 할 말이 없네.
냉기 터졌다.
그런 거 같아가지고.
<laughs>
<laughs>
<laughs> 아싸, 정답 맞췄다. 상품 없나요?
너의 자존심.
아, 그런 거 상품이 아니에요.
이게 바로 폭딜이지!
이야, meteor를 근거리에서 저렇게 때려박아? 황금률의 대검.
아, 맛있다.
뭐 수고했어. 이제 좀 축복에 좀 앉아주라.
다음 보스는 어디야, 너가?
다음 보스?
렁이가 알 리가 없잖아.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이 자식아.
축복에 앉아.
아, 자, 절로 입구, 이거로 가자.
나 룬도 회수해야 돼.
입구로 가자, 그럼.
어?
<laughs> 아싸, 한 명 낚았다.
와, 꿈에도 몰랐다, 진짜.
룬 날렸다.
괜찮아, 얼마 안 되잖아.
3, 40?
그래, 얼마 안 되잖아.
아 뭐 이제 필요 없긴 한데 진짜.
그래, 너한테 3, 40은 껌이잖아.
껌까진 아니고.
껌값, 껌값.
껌값은 아닌데 뭐 이제 내가 레벨을 더 올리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그러면은 놔줘, 그럼.
못 주잖아.
놔줘!
됐어.
룬 다 내놔.
아무튼 빨리 나와. 받고 이제 이 동굴 옆에서 여기 있구나.
어머?
얘 잡으면 돼.
바로, 바로 옆이네?
뭐 얘는 전부터 꾸준히 잡았던 토룡이니까 금방 잡겠지 뭐.
그치, 그치.
좀 체력이 많을 뿐이야.
어! <laughs>
<laughs> 그걸 죽네.
이제 나도 한 방이다. <laughs>
너도 렁이처럼 중갑 입고 다니던가.
아, 중갑을 입어야 되나, 진짜.
다시 보통 구르기에 익숙해져야지. 그럴 거면.
그니까.
가벼움하려고 그 옷 입고 다니는 거잖아.
아, 맞아. 그리고 이쁘기도 하고.
어?
렁아, 마법사의 힘을 보여줘!
그래, 누가 진짜 먼저 마법사인지 보여주라고.
맞아!
요즘엔 안 맞는데? 것 같은데?
렁이 지금 프리 딜하고 있다. 함에 들어갔다, 함에.
근데 럭이 FP가 더 빨리 떨어질 것 같아.
함에 들어갔다, 렁이. 저 녀석 이제 큰일 났다. 잠깐만, 올라오는데?
와! 아, 올라오네?
<laughs>
올라오는데.
이 도마뱀 자식!
화났네. 야, 이걸 올라오네?
아, 이 도마뱀 자식! <laughs>
대단한데?
아, 놀렸다고 화났나봐.
어?
우와, 한 방이야!
<laughs>
체력 불핀데도 한 방이야!
와!
그건가? 거울 치료하고 있는 건가?
거울 치료?
내가.
왜 거울치료?
갑자기 왜?
어? 나의 고통을 이제야 알아주는 거구나. 이러면서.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아, 잠깐!
한 방에 안 죽는 방법도 뭐야, 왜 다 죽었어?
우와! 넌 왜 살아있냐?
나와라!
<laughs> 너 언제 부활했냐?
나와라, DC!
TC 안 보여. <laughs>
TC는 우리 곁에 있어.
언제나? 우리 곁에? 마음속에?
언제나 우리 곁에. 맞지.
<laughs>
봐봐, 보이지 않는데 공격하고 있다고.
그러네. 야, 검은 칼날 났다. 역시 검은 칼날 하면 은신이지. <laughs>
그럼.
찍는다!
진짜 나쁜.
쾅! 터진다! 터지는 기술은 안 쓰는구나, 얘. 찍었다가 터뜨리는 놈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아!
어?
게임 터졌다!
터졌다.
<laughs> 게임이 터졌다!
이야, 찍었다가 터지는, 이야, 이거 말하는 거였구나. <laughs> 게임이 터져버렸는데.
이야.
이야,
아니, 이걸 예상한 건 아닌데, 터졌네.
이야, 토룡이.
게임이 터지네.
와.
이야.
놀랍다, 야.
야, 예능을 안 해.
시끄러.
이야, 터지는 게 없어? 그럼 게임을 터뜨려주지. 뻥. 오케이, 풀딜 완료.
난 뿔질 넣고 갔다!
<laughs>
<laughs> 아, 너무 아프다.
그렇다. 나와라, 크리스토프. 아니지. 나와라, 솔로차만.
좋아, 나를 불렀는가, 주인이여!
가서 싸워. 나 따라오지 말고.
안 돼, 무서워.
잘 논다, 저것들.
아, 가, 빨리 가.
가야 돼? 가야 돼?
아, 빨리 가란 말이야. 내 눈앞에 사라져.
아, 레알로?
아, 괜찮을지도?
<laughs> 갈게!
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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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오케이.
<laughs> 헛소리하고 있어, 저것들.
<laughs>
안다.
아, 거기 있었구나, 설아.
<laughs>
아, 안 보였었어.
아래에서 열심히 때리고 있어.
네.
오케이. 순간 물온 줄.
뭐라고?
<laughs>
<laughs> 저기요? 저 열심히 싸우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안 보여, 안 보여. 진짜로 안 보여.
안개 때문에 안 보이는 거지? <laughs> 그냥 안 보이는 거
와!
너희도 죽었다!
아니지? 아, 진짜 또 혼자 남았네.
이제 나도 안 보여.
어이! 죽음으로 시야를 잃지 마.
<laughs> 어?
할 수 있다, 무로.
아, 렁이 부활했다.
두.
난 죽지 않았어!
아싸!
<laughs>
렁이 부활했다. 개꿀. 영약 한 번 더 쓰고 빔 쏘면 되겠네.
어.
아! 렁아, 네 차례야!
아.
<laughs> 렁아!
아니야.
지렁아, 넌 할 수 있어!
너가 풀딜 넣을 수 있잖아, 너도.
그래! 영체도 소환할 수 있잖아!
어. 잠깐만.
영체 크리, 너가 나를 불러. <laughs> 몸빵 해줄게.
<laughs>
자!
누가 됐든 간에 빨리 잡아!
좋아, 어그로는 나다, 이 용암 토룡아.
그런가?
날 보잖아, 그래서.
저렇게 번개 쓰는 거 보면 서리 같기는 해.
<laughs> 처음에 내 모습, 처음에 내 모습.
<laughs> 처음에 쓸 거 없어서 저걸로 깔짝대고 있던 그 시절에. <laughs>
자!
잘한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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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아!
그렇지.
아, 저쪽 보고 있었잖아!
아, 저 퇴근해야죠. <laughs>
<laughs> 아, 진짜 한방들 더럽게 세네 저너.
아, 효보 보고 있었네. 앞에서. 뇌물이라도 줬나 보지?
너 왜 단단해져서 왔냐?
한 방에 죽는 게 좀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laughs> 아, 잠깐! 아, 문어 진짜!
아! 야, 이렇게 이번에도 한 방이냐?
아, 서리 <laughs> 저쪽 봐, 저쪽 봐. 내 쪽 보지 마, 저쪽 봐.
오케이. 오케이. 네 얼굴에 한 방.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때 서리가 딱 부활해서 등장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네?
아, 저도 쉬고 싶다고요.
왜 안 하냐?
자, 그럼 설아 나와라!
쫄려?
아, 그만 불러!
<laughs> 아, 잠깐만.
꼭 가야 돼?
빨리 가!
진짜로? 아, 꼭 가야 되냐고.
빨리 가란 말이야.
아, 알아서 잘하잖아.
아이, 걸어가지 말고 빨리 뛰어가.
아, 귀찮게 하네. 진짜 벼락 짜잘짜잘하다.
<laughs>
옛날에 저런 거 어떻게 썼지?
옛날에는 저거 써도 잡을 수 있었어. <laughs>
어, 그렇긴 해.
난이도도 이 정도로 높지 않았다고.
아, 맞네.
오케이, 들어가!
어, 나이스 그러기. 아, 이제 잡았다. 이건 잡았다.
좀!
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힘들었다.
아, 다들 잘하십니다.
수고했어, 설아.
아, 퇴근, 아, 조만간 퇴근하려고.
이만 퇴근해도 돼.
<laughs>